진짜 변명은 하지 마세요. 어떤 경우에 나는 변명하면 그 누구도 용서 안 합니다. 정말 돌아버리고 화가 나가지고. 그러니까 절대 변명은 하지 마세요. 뭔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그러세요. 그리고 두 번 다시 실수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세요. 그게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그리고 뭐 거짓말을 하지 마세요. 만약에 뭐 했다가 잘못했어요. 그러면 솔직히 말해버리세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고 오늘 죽겠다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한번 잘못한 것에 대한 그런 그 약간의 신뢰가 깨지는 건 있어요. 근데 그걸 반복하지 않으면 신뢰가 다시 회복되는데 거짓말을 했다고 하면 그 신뢰 회복이 안 돼요. 이 사람이 이 이야기를 하면 이 상황에서 상당히 불리해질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솔직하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그 실수에 대한 회복은 그 사람이 잘못한 게 회복이 돼요. 근데 거짓말은 회복이 안 되거든. 그러면 솔직히 말한 것에 대한 신뢰는 더 크게 쌓이거든요. 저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솔직히 말하는구나. 이렇게 돼요. 그것도 책에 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잘 따라해요. 그냥 말해버리세요. 솔직하게. 알겠지? 한 번 거짓말하면 또 그거 메꿔야 되고 또 메꿔야 되고 삶 자체가 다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누구에게든 솔직하게 말을 하세요. 그게 훨씬 더 좋아요. 어떤 경우에도. 오케이? 그렇다고 선의의 거짓말까지 다 집어넣지 마세요. 어떤 사람이 새 옷을 입고 왔어요. 근데 아주 비싼 거래요. 그럼 명품이래요. 근데 보니까 힘들어요, 보기가. 위에는 보라색이고 밑에는 노란색이에요. 그리고 신발은 빨간색 신고 다녀요. 하나하나 보면 예쁘긴 한데 전체적으로 보면 힘들죠, 눈이. 그래도 뭐라고 해야 돼요? 예쁘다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예쁘다 해야지. 그러고 뭐 돌아서 토하는 한이 있더라도 예쁘다고 해야지. 그런 거는 해야 돼요. 누구나 사람들 보면 컴플렉스를 갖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근데 내가 보기에는 전혀 그게 컴플렉스가 아닌데 그 사람은 그게 컴플렉스거든요. 그러면 그걸 절대로 드러내지 마세요. 그 말도 하지 마. 그 말을 그 사람 앞에서는 절대 하지 말라고. 머리가 나쁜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이 만약에 키가 작은 거에 대해서 컴플렉스, 나는 키가 작고 크고 별로 안 따지거든요. 내가 별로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내 스스로가. 근데 사람은 그 사람은 그걸 컴플렉스예요. 자기는 키가 작은 것에 대해서. 그러면 그거 왜 이야기하지, 키에 대해서? 그러니까 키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상하게 그 사람은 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그러면 키는 절대로 이야기해서는 안 돼요, 그 사람 앞에서.
말하고 싶어도 하지 마. 알겠지? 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쌍꺼풀이 져 있는 눈을 예쁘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쌍꺼풀이 안 진 눈이 예쁘다고 해요. 나는 상관이 별로 없어요. 나는 이미지가 중요하지 그냥 이미지거든요. 사람의 이미지. 근데 상대가 만약에 쌍꺼풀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게 행동을 해요. 그러면 자꾸 쌍꺼풀 지지 않은 너 눈이 훨씬 더 예쁘다고 말을 하세요. 그 말이 안 나와도 그냥 해버려. 계속 계속 하다 보면 또 그게 예뻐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자꾸 상대의 마음을 편하게 하는데 포인트를 잡고 이렇게 살다 보면 갈등이 없어요. 싸울 일도 없고. 왜 미친 소리를 자꾸 해가지고 TV에서 예쁜 여자가 나왔어요. 근데 아니 지 옆에 자기 여자가 있어요. 근데 그 여자가 왜 예쁘다고 말하고 지랄이야, 야. 그래가지고 TV 깨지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아니 이게 머리가 나빠가지고 그 상황을 자꾸 나쁘게 만들거든요. 그건 거짓말이 아니라 현명하게 행동하는 거니까. 아니면 혼자 살든지. 그렇게 불만이 많으면. 이거는 이제 내 친구를 보고 이해한 거예요. 학생한테 대해서 내가 느꼈던 게 아니라. 193페이지. 여러분한테 오늘 당한 것 같거든요. 자, 01번 문제 풉니다.